건강을 위해 여러 결심을 했을 겁니다. 담배를 끊고 하루 30분 이상은 운동을 하고 탄수화물을 줄이고, 그러나 너무 많은 계획은 오히려 작심삼일에 그치는 요인이 됩니다. 만약 건강을 위해 단 한 가지만을 해야 한다면 무엇을 골라야 할까? 영국의 BBC가 전문가들의 조언을 소개했습니다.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